2022년 4월 13일 한 마리의 마뱀이가 태어납니다. 이자몽과 이앵두의 첫 번째 사랑의 결실이었죠. 마뱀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도망가면서 아빠 이앵두를 닮은 것도 같았지만 또 금방 얌전해지면서 엄마 자몽이를 닮은 것도 같았습니다. 하루 뒤인 2022년 4월 14일 마뱀이는 집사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태어난 다음 날부터 탈피도 하고 밥도 잘 먹으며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4월 15일 마뱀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마뱀이가 사라진 그날로 돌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아기 마뱀이가 살던 곳인데요. 공기가 통하는 작은 틈새들 외에는 어떤 출입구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틈새 또한 손가락으로 아주 세게 눌러야 약간 벌어지는 정도인데요. 마뱀이는 어떻게 사라진 걸까? 당시 집사를 만나봤습니다.
아니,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우리 애기 잘 잤나 하고 열었는데 아무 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치킨타월도 뒤집어보고 코르크도 탈탈 털었는데 진짜 저 좁은 틈으로 나갔다고밖에는 다른 이유가 없었죠. 아찔했어요, 진짜.
마뱀이가 나갔다고밖에 추측할 수 없는 상황. 현장을 찍고 있는 CCTV가 한 대 있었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당일 녹화본은 모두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날 아기 마뱀의 행적을 본 사람은 없는지 동네 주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계세요? 자몽씨. 뭐 보신 거 없으세요? 저기요?
앵두씨, 뭐 없으세요? 아!
자두씨. 어!
무려 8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기 마뱀이가 숨을 수 있는 곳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창문은 다행히도 닫혀 있었지만 집사의 방문 아래에는 나가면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작은 틈이 있었는데요.
일단 방 한쪽 끝부터 다 뒤져봤어요. 책꽂이에 책 꺼내고 서랍 열어서 다 털어보고 침대도 뒤집고 애기가 너무 작으니까 진짜 사막에서 바늘 찾는 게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옷 주머니에도 들어갔을 수 있는 상황. 결국 집사는 모든 옷을 꺼내서 주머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다가 멘탈이 나가버리게 됩니다.
우리 제작진은 당시 아기 마뱀이를 함께 찾아준 집사의 어머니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잠깐 쉬는 타임에 커튼을 이렇게 봤는데 그 며칠 전에 커튼을 새로 빨아서 다는데 저 꼭대기 구석에 커튼봉 핀 옆으로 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먼지가 많이 쌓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거기 한번 찾아봐 그랬죠.
커튼봉 뒤에 숨겨진 공간이 있었습니다. 집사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커튼봉 뒤 공간을 핸드폰으로 비춰봅니다. 바로 이곳이 아기 마뱀이가 탈출 10시간 만에 붙잡힌 공간인데요. 당시 검거 영상으로 긴박했던 상황을 함께 보시죠.
야, 이 미친놈아. 아니, 여기, 요 속에 있었어. 지금 여기가 이 난리가 났는데, 이 새끼가. 다리 풀려. 아. 왜 얌전하냐, 왜? 어?
지은 죄가 있어서.
왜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잘 도망가다가 얌전하냐? 지금 너 때문에 이 난리가 났다고 이사 가는 줄 알겠어. 어?
에이, 목줄 해놔.
<laughs> 이거 어디다 넣지? 저기도 이걸 어떻게 뚫고 나와? 어떻게 나온 거야, 여기서? 어? 내 손가락도 안 들어갔는데 여기서 어떻게 나? 아, 손 떨려.
아기 마뱀이의 집은 이제 새로운 곳으로 옮겨졌고 집사는 담이 결렸습니다. 마뱀아, 앞으로 탈출하지 말고 엄마 말 잘 들어야 한다.